라는 노래 로블록스 타임. 나 지금 할로윈 이벤트 여기 있잖아요. 지금 옆에 뭔가 이상한 건물 있어요. 아, 여기가 굉장히 좀 반짝반짝거리고 있는데, 야, 뭐죠 여긴 도대체? 어? 아, 뭔가 비가 내리는 것 같기도 하고. 뭐야, 가봐야 되나? 아, 가보자 가보자! 비 오는 세상? 예! 여기들 어디야? 비의 세계라뇨! Oh my god! 여기도 레인보우 코인이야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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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봅시다. 뚫어버려, 뚫어버려. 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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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. 오, 오, 뭐야? 뭐 비가 상당히. 아, 뭐야, 돈 없어. 잠시만. 에? 아, 돈 줘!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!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. 다른 혹시 짐작한 분 있으십니까? 아, 맞습니다. 저 짭시뮬 왔는데요. 아, 사실 오른쪽에 있는 거 보고, 아, 이 녀석 또 짭시뮬 왔구나, 이거 생각하신 분 있을 겁니다. 맞습니다. 자, 이 펫시뮬이 우리 또 이제 일 주 단위로 업데이트를 한다 해가지고, 아, 굳이 짭시뮬 올 필요가 있나 싶긴 하지만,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? 당분간 들어올 일이 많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놀러 오게 되었어요. 자, 그래가지고 그동안 우리 짭시뮬 되게 오랜만에 온 거기 때문에 많이 바뀐 게 있을 텐데요. 지금 굉장히 싼 값에 우리 또 할로윈 선물하고 우리 이 elemental egg 이거 팔고 있더라고요. 자, 우리 elemental egg는 두 번밖에 못 뽑았는데, 자, 우리 목표는 여기서 일단 좋은 huge pet 하나 뽑는 거. 그럼 한번 좀 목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자, 정령알 나라! 과연 결과는? 예헤! 프리클 판다! 마음에 안 들어. 한 번 더. 이번에는 짜잔! 레인보우 서브드래켓이 떴습니다. 세 개씩? 아자, 세 개씩. 결과는? 아! 너구리 효주 프리클리 판다를 얻게 됐습니다. 예헤이! 한 번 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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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와! 왼쪽은 왜 안 보이지? <laughs> 아니, 야, 아니, 아니, 뜬 거 좋은데, 아니, 세 개 깠잖아. 왜 하나 안 보여? <laughs> 아, 어때? 아, 한 번에 huge pet 여섯 마리 얻어봤습니다. 역시 이게 짭시뮬 클래스. 우리 또 얻어볼 만한 거 없나? 얻어볼 만한 게, 아! 야, 보니까 내가 또 보여주고 싶은 데가 있는데, 그, 어디더라? 아, 저 여기 보면 되게 좀 이벤트 알이라고 희한한 곳이 있는데, 나 보면 굉장히 이쁜 알이 있어요. 와, 되게 또 이쁜 huge pet 이렇게 써있는데, 아, 근데 잠깐만. 또 백큐야? 백큐는, 아하하하! 이거 언제 다 모아! 이런. 와, 이거 뭐야? 이거 왜 물음표야? 얘 왜 물음표냐? 와, 잠시만! 와, 이거 뭐야? 야! 야, 개 귀엽다. 홀. 홀, 개 귀여워, 진짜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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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 얘 huge pet이야? 진짜네? huge pet이네? 와우. 와우! 겁나 귀여움, 이거. 그리고 뭔가 여태 봤던 huge pet이랑 좀 느낌이 달라. 아니, 이거 꼬리가 길어가지고 딴 거보다. 자, 바로 딴 거 왔는데, 아, 이번에 또 효주 토끼인가요? 아, 좋습니다. 나오세요. 여기에 효주 요정.
일단 효주 요정. 와, 페어리모스나 페어리모스 개귀여움. 거기에 효주 펌킨캣. 아, 이건 지금 짭시뮬이 이만 천 개 있다고 합니다. Oh my god. 그리고 거대한 토끼. 와, 토끼 귀엽구만. 예, 좋아 좋아 좋아. 이걸로 파밍하면은 좀 더 많이 모을 수 있으려나? 오, 여기 잘 오른다. 여기 잘 오른다. 오. 아니, 잘 오르는 건 좋은데, 아니 이걸 어느 세월에 백, 백억, 그, 백, 뭐, 뭐, 백 큐엔? 아, 그걸 언제 다 모아? 어? 아, 진짜 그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, 그래요. 짭시뮬, 짭시뮬 다 오면 맛이 있어야죠. 아니, 이걸 언제 백 개를 다 모읍니까? 제가 솔직히 말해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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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자, 우리 아쉬운 대로 저 할로윈 맵에서 뭐 하나 뽑도록 합시다. 가자고. 자, 효주 그림리퍼 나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어. 얘 왜 이렇게 비싸? 아하하하, 지, 다 독박 씌우는구만. 너무해. 어? 자, 그럼 우리 한번 환생이라고 해보죠. 환생. 자, 지금 보면은 여기에 환생이라고 있는데, 보여요? 아니, 이거 게임이 free to play가 된 건 좋은데 버튼 작동 안 하잖아요. 아하하하, 진짜 또 안 꺼지나. 아까 똑같아. 에이, 진짜. 어? 아씨, 공짜는 좋긴 한데 역시 펫시뮬이 이 짱인가?